아, 오른쪽 공 내줬습니다. 다시 김민지 쪽 붙여봤습니다만 헤더 걷어냈고요. 왼쪽 페널티 안쪽 공 투입해줬어요.
어, 잘 떨어졌어요.
뒷공간 왼발!
아!
서울시청 다시 한번 경주의 심장에 비수를 꽂습니다.
자, 이번엔 한채린이에요.
아, 한채린 이렇게 되면 리그 다섯 개의 득점! 문미라 앞에서 본인의 득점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득점이 그대로 인정이 된 것으로 보이고요.
예.
순간적으로 경주한수원 수비 라인이 약간 무너졌는데 다시 보시죠.
아, 이 헤더가 높게 떴고요. 아, 뒷공간 툭 밀어준 걸 간결하게 그대로 골문을 갈랐던 한채린의 슈팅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지금 서아리 선수가 헤더 경합을 하면서 약간 또 몸의 자세가 스타트를 끊기 어려운 자세로 어, 있었던 틈을 타서 곧바로 침투 패스가 들어갔고 한채린은 라인 브레이킹을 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하마터면 자책골로 연결될 뻔했고요. 장슬기입니다. 장슬기 올라갑니다.
왔어요!
헤더! 경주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일 대 일. 이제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
자, 저는 손다슬 선수의 득점으로 봤는데 일단 느린 그림으로 좀 돌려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예, 아, 일단 장슬기의 크로스가 일품이었습니다.
그렇죠. 지금 코너킥 패턴을 기습적으로 바꿨죠.
네.
장슬기가 완전히 비어있는 걸 확인을 했고 장슬기의 크로스 명불허전입니다.
아, 손다슬의 헤더였네요. 아, 키퍼 앞에서 정말 강력한 헤더를 연결한 손다슬. 경주의 홈에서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오른쪽에서 다시 한번 서울시청의 스로인 짧게 전달해줍니다. 헤더.
아, 좋네요. 네.
다시 왼쪽 측면에서 짧게 전은하입니다. 전은하 뒷공간 연결이 됐어요.
어, 이거 열렸어요.
교카와인데요. 교카와! 경주한수원의 교카와 이 경기를 뒤집습니다. 스코어 이 대 일입니다.
아, 이게 말이 되나요? 이게 말이 되나요?
아, 저력을 보여주는 교카와고 경주한수원입니다.
<laughs> 아, 쿄카와 보유팀은 이렇게 무섭습니다.
예.
경기 내내 쿄카와가 슈팅 시도를 하고 계속 두드렸는데 마지막 순간에 집중력을 극도로 끌어올리면서 서울 킬러의 면모를 다시 보여주네요.
아, 지금 이 경주한수원의 공격 전개 예술이었고요.
우와! 그렇죠.
서울시청의 킬러이자 교카와가 선발 출전한 경기 모두 다 이긴다는 이 징크스를 본인이 이어가려 하는 교카와입니다.
그렇죠. 이제 쿄카와는 서울 상대로 전 경기 득점 기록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
아직까지 득점은 만들어지지 않았고요. 여전히 스코어는 영 대 영입니다. 어, 이번에도 앞쪽에 위치에서 끊어냈어요. 올라갑니다. 왼발! 어, 골대! 뒤쪽에서 오른발! 골!
들어갑니다. 설렘 가득한 봄의 물결, 세종에서 더욱 짙어지고 있습니다. 세종이 일 대 영 리드를 잡아냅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아, 김지훈 선수의 완벽한 세컨 볼 득점이 터졌습니다. 와, 방금 상황에서도 상당히 먼 거리에서 일단 슈팅을 때렸었고요. 어, 골대를 맞고 튀어나온 공을 김지훈 선수가 놓치지 않고 득점으로 만들어냈습니다. 가운데로 다시 한번 측면에 조민아 한 번에 찍어 올려줬는데요. 연결이 됐습니다. 김수진 크로스 붙여줍니다. 뒤쪽에서 헤더 걷어냈고요. 오른발 제대로 맞지 않았습니다. 아직 박스 안쪽인데 신담영 돌면서 왼발 골! 신담영! 오 년 너무나 길었던 그들의 기간이 오늘 마침표를 찍을 준비를 합니다. 신담영이 팀의 추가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스코어 이 대 영. 와, 전반전 끝나기 직전에 신담영 선수가 너무나도 멋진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빼줬습니다. 이정현 일 대 일 툭툭 치고 올라갑니다. 다시 한번 올라가는데요. 크로스 뒤쪽으로, 뒤쪽에서 오른발! 어, 골대! 세컨 볼 다시 골! 세종이 세 번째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홈에서의 세종은 강합니다. 스코어 삼 대 영. 오늘 경기 신담영의 멀티골이 터졌습니다. 와, 신담영 선수 오늘 경기 위치 선정이 엄청납니다.
이번에도 니어 포스트 돌려놨습니다. 박스 안쪽 골! 화천의 선제골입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코너킥 세트피스에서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있는 화천입니다. 신수민의 득점으로 보이는데 어, 지금의 코너킥 머리로 돌려주는 선택이 주요했고 결국에는 박스 안쪽에서 결정을 지어줍니다. 오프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왼쪽으로 넘어왔습니다. 화천의 끝나지 않는 공격, 오른발로 쏩니다. 들어갔어요. 화천의 추가골입니다. 스코어 이 대 영. 최유정의 득점, 한 골 더 달아나고 있는 화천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 최유정은 세 경기 연속골입니다.